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네. 두 번째 시간이네요.
두 번째 시간. 왜 배 연습 많이 했어?
연습 안 했죠. 이렇게 좀 연습 좀 했는데 좀 달라졌나요? <laughs> 마스크 벗어도 되나 이제?
오. 벗어야죠.
네. 뭐 가가 격여 고구 구기
아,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가게기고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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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기고구.
숨 쉬면 안 돼, 숨 쉬면 안 돼. 포인트, 포인트. 야! 변호인 저번에 했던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전 상황 알았어요, 이제?
예, 영화를 봤는데 이게 이런 영화였구나 하니까 조금 못할 것 같다 이런 마음을 좀 먹었어요.
전사 알아? 응. 응. 지난번에 분명히
저 생각보다 저거 잘하는데? 잘하는데?
잘하는데요.
부끄럽더라고요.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 지금 독백이 굉장히 깨끗하거든?
네.
여기다가 내면 독백도 한번 써보자. 차동영이 갖고 있는 생각들을 적는 거야. 뭐 기분이 어떨 건가, 느낌, 거침없이.
약간 귀찮은.
응, 귀찮은. 그럼 귀찮음도 적어.
저가 느낀 그대로인 게 아니라 틀려도 맞죠?
틀려도 돼. 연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변호사라는 분이 법을 잘 모르시나 본데 이거 어떻게 말해? 이 사람. 어떨 것 같아, 기분이?
무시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무시. 당당하지 못해 사실. 잘.
맞아. 사실 당당하지 못해.
노당당.
그럼 노당당. 너가 느낀 그대로 하면 돼.
당당하지 않은데 나는 연락했는데 몰라, 난 몰라. 약간 그냥 모르듯이 넘기려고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넘겨버리고 싶은 거구나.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예, 그냥, 예, 예.
그럼 이거는 배우가 배우들마다 분석한 게 다 다를 거거든. 그래서 느낌이 다 다를 수가 있어. 자, 그럼 한번 리딩 한번 해볼게요. 행동까지 같이 하면 더 좋고.
선서합니다. 양심에 따라 숨기거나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약 거짓이었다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차동영.
증인의 이름과 소속을 말해주십시오.
부산 중부경찰서 소속입니다.
증인, 피의자를 체포할 당시 합당한 절차 거치셨습니까? 피의자들한테 영장 보여준 적 있습니까?
변호사라는 분이 법을 잘 모르시나 본데 국보법 사범들은 일반 사범들과 다르게 취급합니다. 먼저 체포하고 나중에 법적 절차를 밟죠. 선체포 후 영장. 우리 변호사 우리 본.
'Cause you are my girl.